안녕하세요, 아리지나입니다. 작년에 보스 QC 울트라의 하위 모델로 신형 QC 이어버드가 나왔는데요. QC 울트라의 오리지널 모델인 QC 이어버드 투는 원래 보스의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반면에 새로 나온 QC 이어버드는 QC 울트라의 하위 모델로 완전히 새로 개발됐죠. 다시 말해서 계보상으로는 기존 QC 이어버드 투의 후속작이 아닙니다. 출시 가격도 이십만 원대로 기존보다 확실하게 내려갔고요. 테스트를 해보니까 실제 성능도 딱 가격만큼 내려갔네요. 이미 출시된 지 좀 돼서 디자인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패스하고요. 하나 눈에 띄는 점은 순정 ear tip이 미묘하게 다운그레이드 됐습니다. 기존 플래그십 모델들은 ear tip stem을 이중 사출로 만들어서 딱딱한 가이드가 있었는데요. 신형 QC 이어버드의 순정 ear tip에는 그 가이드가 없습니다. 실제로 쓰다가 소리나 차음성이 좀 이상하다 싶을 때 보면 ear tip이 제멋대로 돌아가 있더라고요. 어차피 ear tip 규격은 똑같은데 굳이 이렇게 원가 절감을 했어야 되나 싶네요. 노이즈캔슬링 성능도 기존 플래그십 모델들보다는 확실하게 한 급 아래입니다. QC 이어버드 투와 울트라는 기본 설계가 같아서 성능도 오차 범위 이내로 비슷하죠. 기존 플래그십 모델을 쓰시는 분들은 그냥 그대로 잘 쓰시면 되고요. 사실 이십만 원 초반대로 출시된 제품이 이 정도 성능이면 상당히 괜찮은 겁니다. 어디까지나 자사 플래그십에 비해 떨어진다는 거고요. 타사와 비교하면 삼십만 원대 플래그십 모델들에 필적하는 성능이죠. 그래서 기존 보스 유저분들이 아니라 타사 제품 유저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모델이겠네요. 플래그십 모델과의 성능 차이는 주파수 그래프에서 더 확실히 보이는데요. 피크 성능은 비슷하지만 부분적으로 차음성이 떨어지는 구간들이 있습니다. 이런 패턴은 얼마 전에 리뷰했던 엘지 엑스본 버즈에서도 비슷하게 볼 수 있었죠. 기능상으로도 차이가 좀 있는데요. 일단 플래그십 모델과 아예 다른 앱을 설치해야 됩니다. 소음 제어는 차음성을 십일 단계로 조절하는 기능이 삭제됐네요. 대신에 소음 제어를 완전히 끌 수 있는 장점도 생겼습니다. QC 울트라 얘기를 잠깐 하자면 최신 펌웨어에서 소음 제어 단계 조절 버그가 고쳐졌네요. 일 번대 초기 버전에서는 소음 제어 단계가 실제로는 중간에 오히려 감소하는 구간이 있었는데요. 사 번대 최신 버전에서는 이제 십일 단계 전부 제대로 쓸 수 있게 고쳐졌습니다. 지금부터 실제 노이즈캔슬링 성능을 측정 시스템으로 녹음해서 비교해 드릴게요.
This is J three Metro. Transfer is available to the A, C, and R train.
J three Petro. Transfer is available to the A, C, and R train.
주변 소리 기능도 기능상 약간 downgrade 됐는데요. 주변 소음이 클 때 적절하게 낮춰주는 Active Sense 기능이 빠졌습니다. 그래도 주변 소리 성능 자체는 오히려 플래그십 모델보다 약간 더 좋아졌네요. 물리적인 차음성이 중음 이상에서 약간 낮아진 설계 변화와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보스의 고질병인 화이트 noise는 여전한데요. 노캔 성능이 낮아지면서 화이트 noise도 약간은 줄어든 장점이 있네요. 추가로 소음 제어 기능을 꺼서 노이즈를 확실히 없앨 수도 있습니다. 다만 실제로는 전파 노이즈 뽑기도 여전히 있고요. 노이즈에 민감하신 분들께는 보스는 여전히 추천하긴 어렵겠네요. 바람 소리에 관련해서는 겉보기에는 통화용 마이크에만 wind deflector가 적용된 것처럼 보이는데요. 의외로 자동 신호 처리 없이도 바람 소리를 꽤 잘 억제하는 편입니다. 아마도 외부 상단 마이크 안쪽에도 나름대로 deflector 설계가 적용되어 있는 것 같네요. 다만 노이즈캔슬링 모드에서는 기존 플래그십 모델보다 바람 소리가 좀 크게 들어옵니다. 지금부터 실제 주변 소리 성능을 측정 시스템으로 녹음해서 비교해 드릴게요.
Final call for Qantas flight Q F seven three to San Francisco, now in its final stage of boarding through gate eight. Final call for Qantas flight Q F seven three to San Francisco, now in its final stage of boarding through gate eight. Final call for Qantas flight Q F seven three to San Francisco, now in its final stage of boarding through gate eight. Final call for Qantas flight Q F seven three to San Francisco, now in its final stage of boarding through gate eight.
연결성에 관련해서는 하위 모델답게 에이피티엑스 Adaptive codec은 빠졌고요. 대신에 multipoint 연결은 그대로 지원합니다. 오히려 상위 모델에도 없던 저지연 모드가 추가됐는데요. 다만 저지연 모드는 출시 초기부터 최신 펌웨어까지도 제대로 동작을 안 하네요. 보스 정도 되는 회사가 출시 후에 몇 달씩 이런 기초적인 문제를 방치하는 점은 좀 실망입니다. 그나마 연결성에서 하나 긍정적인 점은 무선 신호 강도가 많이 좋아졌네요. 측정상으로는 기존 플래그십 모델보다 더 훨씬 강한 신호 강도가 나왔습니다. 통화 품질에 관련된 유닛 디자인은 QC 울트라가 더 길어 보이는데요. 사실 dual beamforming 마이크의 실제 거리는 비슷합니다. 그만큼 상위 모델 대비 통화 품질이 확실히 떨어지고요. 소음은 잘 억제하는데 목소리 음질이 좀 많이 뭉개집니다. 한편으로 QC 울트라는 같은 테스트 환경에서도 최신 펌웨어에서 소음이 예전보다 훨씬 크게 들어오네요. 두 모델 다 소음이 큰 환경에서 쓰기에는 의사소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수준으로 판단됩니다. 지금부터 실제 통화 품질을 녹음해서 비교해 드릴게요.
보스 QC 이어버드 신형은 기존 QC 울트라의 하위 모델로 나왔죠. 그래서 통품도 상위 모델인 QC 울트라 대비 확실히 좀 떨어집니다.
소음이 큰 곳에서는 의사소통이 힘든 수준으로 목소리가 많이 뭉개지네요. 한편 QC 울트라는 최신 펌웨어에서 소음 억제력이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이제 사운드에 대해 살펴보죠. 기존 플래그십 모델들과 비교하면 장단점이 있습니다. 일단 중음 밑으로는 하만 타겟 플랫에 가까운 세팅인 건 비슷한데요. 중고음 이상에서 확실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기존 플래그십 모델들은 확산음장 기준으로도 중고음이 강한 편이죠. 반면에 신형 QC 이어버드는 중고음을 확산음장 플랫 수준으로 낮췄네요. 물론 이것도 하만 타겟 기준으로도 높은 편이라서 살짝 V자 소리로 느끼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차이는 커널형 이어폰이 귀를 막으면서 내부 공간에서 발생하는 반파장 공진의 세기네요. 기존 플래그십 모델들보다 반파장 공진이 확실히 좀 많이 튑니다. 그래서 소리 밸런스는 괜찮은데 묘하게 자극적이고 피곤한 느낌이 있네요. 기존 플래그십들은 고음에서 피곤한 느낌은 확실히 덜한데요. 중고음이 너무 강조돼서 소리 밸런스가 전체적으로 과하게 V자입니다. 그나마 전체적인 소리 밸런스가 문제라면 이큐로 어느 정도 보정이 되는데요. 신형처럼 착용 깊이에 따라 주파수까지 달라지는 반파장 공진이 세면 이큐로는 대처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도 하위 모델인데도 loudness 작용 이큐는 동일하게 적용해줬고요. 비선형 왜곡도 플래그십 모델과 크게 차이 없이 충분히 잘 억제합니다. 소음 제어 모드에 따른 소리 차이도 거의 없고요. 노캔을 꺼서 화이트 노이즈를 줄일 수 있다는 점은 보스 이어폰으로서는 상당한 장점입니다. 최대 출력은 QC 울트라보다 볼륨 한 칸 가까이 더 높을 정도로 괜찮고요. 누음은 QC 울트라보다 살짝은 높은데 체감상 큰 차이는 아닙니다. 보스 이어폰들이 귀에서 붕 뜨는 디자인이라서 타사 제품들보다 소리가 좀 많이 새는 편이죠. 지금부터 실제 소리를 측정 시스템으로 녹음해서 비교해 드릴게요.
On and on I feel this way ever since you falling from the sky. I'm in love again, even though you will never be mine. On and on I feel this way ever since you falling from the sky.
I'm in love again, even though you will never be mine.
소리 관련 기능은 immersive audio가 빠졌는데 추후 지원 예정이라고는 하고요. Custom 이큐는 오 밴드로 세분화돼서 상위 모델보다 오히려 더 좋습니다. 기본 preset들은 기존과 동일하게 전체적인 밸런스를 간단히 조절할 수 있고요. 제 추천 이큐는 이큐로 보정이 불가능한 초저음과 밸런스가 맞도록 전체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자극적인 소리의 원인인 반파장 공진도 해상력을 크게 손해보지 않는 선에서 살짝 억제했죠. 결과적으로는 원래 미묘하게 V자스러운 밸런스가 개선되면서 소리가 한결 자연스러워지고요. 제 세팅을 적용하면 출력 자체가 볼륨 한 칸 정도 높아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 이큐를 적용한 실제 소리를 녹음해서 들려드릴게요.
On and on I feel this way ever since you've fallen from the sky. I'm in love again, even though you will never be mine.
지금까지 보스 QC 이어버드 신형에 대해 살펴봤고요. 기존 상위 모델들 대비 가격이 낮아진 만큼 전체적인 성능도 확실히 한 급 아래입니다. 소음 환경에서 쓰기 힘든 통화 품질이나 저지연 모드가 동작하지 않는 버그 등에서 제품 완성도가 떨어지는 느낌도 드네요. 상위 모델과 구분되는 하위 모델을 만드는 것 자체는 좋은데요. 제품으로서의 완성도를 챙기지 못한 아쉬움이 남습니다. 가격 대비 차음성 하나만 보고 사기에는 군데군데 단점이 너무 많이 보이네요. 제가 그래서 보스보다는 소니가 기본적으로는 낫다고 댓글로 항상 말씀드리는 겁니다. 비슷한 가격대에 비슷한 성능이면서 제품으로서의 완성도와 안정성은 훨씬 더 큰 대기업인 소니가 확실히 앞서거든요. 그런 점은 이어서 공개할 링크버즈 핏 리뷰에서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겁니다. 다음 리뷰를 놓치지 않고 보고 싶으시면 채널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세요. 이상 아레지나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